다음 11번으로 가자. 자, 직선 위에 원점에 위치한 점 A가 있다. 주사위 한 개 던질 때 3의 배수 3분의 1. 이러면은 양의 방향으로 3만큼 이동하고 다른 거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2만큼 이동한다. 자, 이와 같은 시행을 72회 반복했을 때, 자, 일단 여기서 72, 3분의 1을 쓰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란 말이야. 그치? 72회 시행했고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뭐 72, 3분의 1로 가도 답이 나오고 72, 3분의 2로 가도 답이 나와. 단지 뭐를 확실히 하냐? 일단 이 확률부터 3의 배수가 나올 확률. 그럼 이때 x는 뭐가 되겠다? 24인데 3의 배수가 나오는 횟수라는 걸 확실히 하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횟수. 3의 배수가 나오면은, 아, 근데 x로 갈 수가 없네. y로 갈게, y. 왜냐면 거기 문제에서 x를 뭘로 정했어? 횟수야? 좌표지, 좌표. 그럼 여기서 좌표를 구해야 돼, 우리는. 3의 배수가 몇 번 나온 상황에서 좌표 구해야 돼? 3의 배수가?
72.
아, 그건 사건을 전체 시행한 횟수. Y번. <laughs> 써놓고 물어보는 거예요, 거의. 자, 3의 배수가 Y번 나온 거잖아. 그럼 좌표 어떻게 되니? 끝? 맞아. 거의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2? 맞아. 마이너스. 3의 배수가 나오지 않는 횟수. 나오지 않으면 마이너스 2만큼, 나오면 플러스 4만큼. 그래서 얘가 저희 5y 마이너스 144가 된다. 얘가 x입니다. 좌표 구했다. X가 11 이상, 얘가 11 이상의 확률을 구하기 쉽지? 그냥 단순 계산만 나왔다, 이제. 그래서 횟수와 좌표는 다르기 때문에 그거 이용해서 두 개로 잘 해줍니다. 보통 10번을 틀리는 학생들이 11번도 같이 틀려, 원래. 그러니까 연습 조금만 하면 금방 될 거예요, 이거는. 오래 안 걸려, 이거 마스터하는데. 자, 그 다음 12번. 요거는 좀 쉬운 것 같은데? VX 밤에 n분의 VX잖아.
그럼 그냥 n분의 vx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미지수 a 하나밖에 없으니까. 다 더해서 1이다 해서 나오면 좋겠지만 다 더하면 a가 사라져가지고 확률 다 더해주면 a가 사라져서 그건 못 쓰겠고, 그래서 분산이 3분의 vx가 12분의 17이다 해가지고 vx 구하면 끝날 것 같아요, 이거는. 넘어가죠, 문제는. 13번. 어느 선박 부품 공장에서 만드는 부품의 길이 x는, 친절하지? 부품의 길이가 x래. EX는 100. 그 다음에 시그마 x는 0.6. 길이. 자, 이 공장에서 만든 부품 중에서 9개를 임의 추출한 표본의 길이의 평균을 x바라고 하자. n이 9. 이때 표본 평균 x바와 모평균의 차. 은혜, x바와 모평균의 차 어떻게 썼지?
예.
수특에서도 했었는데 x바와 모평균의 차. <laughs> 말이 길어지면 좀 헷갈린가? 차이? 절대값이 좀 중요하다. X바와 모평균의 차이. 절대값을 좀, 뭐 차이 어렵니, 이거? 너 귤 10개 있고 나한테 5개 있으면 차이가 몇 개야? 이거잖아, 이거. 큰 수에서 작은 수 뺄 거잖아. 근데 그러면 차이 쓰라고 했으면 양수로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둘이 빼서 절대값 해주면 되지. 이게 차이. 그 밑줄 쳐놓고 기호로 잘 써놔. 평평균 X바와 모평균의 차. 얘가 일정한 값이 이상이면은 조사를 하기로 했다. 그럼 C 이상일 확률을 구하라는 뜻이네. 이때 이 조사를 하게 될 확률이 0.05 이하가 되게끔 해라. 자, 하나의 식에 부등호가 두 개 들어있으니까 보기가 좀 많이 불편하지. 그럼 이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뭐 하나씩 해결해야 될 텐데. 이거 어떻게 처리할까, 이거? X바, 일단 뭐 풀까? X바 마이너스 M이 마이너스 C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C보다 크거나 같다. 절대값 풀어주고 또, 응? 그치. 표준편차 나눠주면 되지. 시그마 X바는 따로 구해야 되잖아. 루트 n분의 9개 뽑았지, 아까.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래서 0.2로 나눠주면, 0.2로 나눠주면 Z로 바뀌겠다.
자, 얘가 0.05 이하일 확률을 구하시오. 여전히 부등식이 두 개여서 좀 불편하지? 불편하지? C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자, 이때는 아까 어떻게 했냐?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해. 등호가 되는 걸 먼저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등호. 어떤 숫자가 나와야 0.05가 됩니까? 이거부터 하자. 0.025 있나?
있어요.
있지? 1.96. 1.96. 자, 1.96 이상 마이너스 1.96 이하일 확률이 얼마? 응? 아니야, 1.96이야. 여기 범위가 두 개야. 어? 어? 자, 다시. 다시. 아, 얘랑 똑같은 형태를 하나 표시를 할 건데, 등호가 될 때를 표시를 한 거란 말이야. 0.05가 될 때가 언제냐를 표시하고 있는 거야. 이해되나?
네.
근데 문제는 C가 어디 있는지 알아, 몰라? 모르니까 일단 5%가 어떻게 되는 건지를 먼저 표시하겠다 그거야. 이해되니? 이쪽, 이쪽 더하면은 딱 0.05 되잖아. 그러면 이 C를 이용해서 나타낸 부분의 넓이가 더 어때야 된다? 이 좌변이 더 넓이가 작아야겠지. 그치? 그럼 C가 어디 있으면 돼? 5분의 1 C가. 여기 있으면 되겠네. 마이너스 5분의 1 C는 그럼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해되니? 이쪽이랑 이쪽 더한 게 0.05보다 작아지게 됐잖아. 기준선을 표시해서 쉬워진 겁니다. 기준선을 먼저 표시해준다. 자, 따라서 5분의 1 C가 1.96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C의 최소값 나오겠습니다. <laughs> 뭐, 이거 꼭 한 번 더 풀어야 돼. <laughs> 듣기만 하면 또 틀린다. 듣기만 하면 또 틀려. 문제가 워낙 좀 어렵기도 해서 여러 번 하긴 좀 그렇고, 그냥 요거 한 프린트만 좀 잘해도 되니까. 이거를 좀 열심히 하고 스특을 다시 가면 쉬울 거야. 할만할 거야. 어차피 다 문제 유형은 비슷해. 자, 그 다음 14번. 이것도 스특에서, 이거는 거의 스특에서 풀었던 문제랑 거의 똑같습니다.
자, 청소년 가장 가정을 돕기 위해 기획한 수박 판매 행사에 사용된 수박의 무게는 무게래, 무게. 무게 X. 시그마 X 1, X가 수박 한 개 무게. 자, 이 수박들 중에서 49개 추출했더니 표본 나왔고, 그래서 무게를 조사해보니, 태연 이게 뭐라고? 9는 기호로? 이건 괜찮아?
평균?
응? 그러니까 기호로, 기호. 평균이 9라는데. M?
2, 아, 2X 바.
2X바가 M이잖아. 뭐 평균과 같잖아. <laughs> 이게 여기 문제 나오면 어떡하려고 이거. 49개가 표본이네. 이 표본을 가지고 평균을 구했더니 9kg가 됐대. 49개를 조사해서 평균을 구했더니 9kg가 됐대. 표본 평균 아닙니까, 얘가? 이해되니? 표본 평균. 49개로 평균. 모집단에서는 표준 편차만 구했잖아. 모집단의 평균 안 알려줬잖아, 문제에서. 이 중에 49개를 뽑아서 평균을 구한 거니까 이게 표본 평균이지. X바. X바가 9다 이렇게 써야 됩니다. 자, 이 행사에 사용된 수박의 무게의 모평균 M을, 이게 모평균이지, 이게. 전체 평균. 신뢰도 95%로 추정할 때 신뢰 구간은 다음과 같고, 이때 B-A 구하시오. B-A가 뭐였습니까? 신뢰 구간의 길이였지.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으니까. 그럼 신뢰 구간의 길이는 뭐와 같다? 은혜 공식 생각나? 2 곱하기 2 곱하기, 그치? 루트 n이면 7이지. 7분의 1. 응? 맞은데 x바는 쓸 필요가 없어서. 아, 원래 신뢰 구간 길이 구할 때 x바를 안 쓰거든. 그러니까 문제에서 x바가 9인 건 알려줬는데 쓸 필요는 없어.
뭐를 썼어?
안 썼어.
안 썼어.
아, 왜 안 쓰냐면, 공식이 요거잖아. 요거잖아. 근데 여기서 이거 빼면 x바가 지워지면서 길이가 나오거든. 그치. 근데 x바는 안 썼잖아. x바 여기 9인 거는 안 썼잖아. 문제 조건에 x바가 9인 거 알려줬는데 쓸 필요는 없겠다. 왜? 길이 구할 때만큼은 x바가 필요가 없다. 사실 9kg 빼도 돼, 이 문제는. 문제 푸는 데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15.
15는 왜 나왔을까? 15는 <laughs> 이거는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자, 일단 크기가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구한 표본 표준 편차가 20이었다. 표본 표준 편차 기호로?
시그마 X.
혹시 그렇게 대답할까봐 물어본 겁니다. <laughs> 태연이, 표본 표준 편차 기호로? 쉽지 않지, 말이. <laughs> 시그마 X바는 정확히 표본 평균들의 표준 편차야.
루트 n분의 VX.
아, 루트 n분의 시그마 얘기한 거야? 그게 시그마 X바잖아. <laughs> 자, 사실은 그냥 기호를 잘 모를 거야. 수능 특강에는 S라고 나와 있는데 잘 안 씁니다. 왜? N이 충분히 크면은 저 밑에 단 N이 충분히 큰 수라고 나와 있네. N이 충분히 크면은 표본의 표준 편차나 모 표준 편차나 같다고 보기 때문에, 따라서 여기서 나온 이 표본 표준 편차는 뭐와 같다고 본다? 시그마 X, 모 표준 편차와 같다고 본다. 굳이 기호로 표현하라고 치면은 밑에 n이 충분히 크기 때문에 시그마 X입니다. 시그마 X 바가 아니라. 자, 시그마 X 바가 한글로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 왜? 표본 평균들의 표준 편차를 쓰기가 좀 그렇잖아. 그치? 그래서 그냥 기호로 표현을 보통 합니다. 자, 그럼 B-A는 그러면 2 곱하기 99%인데 밑에 Z값이 2.58이니까 2 곱하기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20이 되겠다. 오케이? 얘가 2.58 이하가 된다. 쓰면은 n값 그냥 나오겠습니다. 아, 근데 그 루트 n분의 시그마 할 때 여기가 모표준 편차잖아요, 여기가. 예? 틀리겠네, 이거 헷갈리면. 모표준 편차 자리에 20 넣어주는 게 맞습니다. 아, 저 하다 보면 적응 될 것 같잖아. 계속 뭔가, 계속 똑같은 거 알겠지? 그래서 이 프린트를 꼭 풀어보라고 한 거야. 2회까지 할 필요는 없어. 이거면 충분해. 아, 복습 안 할까봐. 노파심에. 그래서. <laughs> 복습을 해야 돼, 그래도. 지금 대답하는 거 보아하니 하긴 해야겠지? 자, 그 다음 16번.
16번도 좀 쉬워 보이네. 자, 주머니 속에 빨간 공 5개, 파란 공 5개 들어있고, 5개 꺼낼 때 10C 5분의 이렇게 하고 있고, 더 많은 색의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어떤 색인지는 필요 없고, 공이 더 많으면은 그 개수를 X라고 하지. 그럼 5개 뽑았을 때 공이 더 많다고 했으면 더 많은 공은 최소 몇 개입니까? 3개. 최대 5개까지 나오겠다. 그러면은 첫 번째 PX는 3부터 구해보자. 더 많은 공이 뭐 그러면 빨간색이 3개고 뭐 파란 공이 2개일 때랑 빨간 공 2개, 파란 공 3개일 때 확률 구하면 되겠네. 그럼 빨간 공이 3개일 확률은 10C 5분의 빨간 공 중에 3개 뽑고 파란 공 중에 2개 뽑고. 이거 쉽지? 여기만 하고 갈게, 여기만. 응? 뭐지? 헷갈려? 응. 쉽지? 빨간 공 중에 3개, 파란 공 중에 2개. C로 가야 되죠? 확률이니까. 뽑는다고 했으니까. 또 10C 5분의 5C 곱하기 5C 3 돼서 위에다 곱하기 2 해가지고 써도 되겠고. 정리해서 여기 표에다가 숫자 써주면 되겠습니다. 뭐 X는 4일 때랑 5일 때는 할 수 있겠지? 17번 어렵나?
네.
네? 뭔가 복잡해 보이는데. 어느 회사 직원의 하루 생산량은 근무 기간에 따라 달라진다고 한다. 아직 X인지 모르겠어요, 얘가. 근무 기간이 N개월인 직원의 하루 생산량은 평균이, 평균이라는 말은 되게 중요하지. EX니까. 즉, 여기서의 확률 변수는 뭐가 됩니까? 이 직원의 하루 생산량이 X가 되겠고, 그 평균이 AN 플러스 100이라고 했다. 즉, EX가 AN 플러스 100이라고 했고, 이때 요게 하루 생산량이 되겠다. 자, 그리고 표준 편차는 N이랑 별로 상관없나 봐. 항상 10이래. 이때 근무 기간이 12개월인 직원은 평균이 얼마인 거예요? 16A 플러스 100이 되겠네. 이해되니? N이 근무 개월수라며. 그러면 여기서 이제 EX로 가자, 이제. EX가 16A 플러스 100이고, 뭐 시그마 X는 여전히 10이고, 이때 얘가 생산량이 84 이하의 확률, 즉 P, X가 생산량이 84 이하의 확률이 0.0228일 때 Z로 바꿔야겠지?
그 평균 빼주고, 평균 빼주면 16a 마이너스 16, 표준편차 12로 나눠줬더니 얘가 0.028 나왔대. 얘가 2.0이네. 어? 마이너스 2네. Z가 마이너스 2 하면은 이제 0.028 나오니까. 자, 따라서 16a 마이너스 16은 마이너스 24가 되고, 뭐 a는 저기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나? 이렇게. A가 알려준 식이네. 자, 근무 기간이 24개월인 직원의 하루 생산량은 평균은 일단 얼마입니까?
24.
어, 좌변, 좌변. 2, X, Y, Y? 어, Y입니다. 왜? 이게 생산량이 서로 같아 달라. 다르면 다른 확률 변수로. 이 Y는 A 값 나왔지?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N이 24래. 그럼 저기 대입해주면은 어? 얼마냐? 아, 88. 뭐 시그마 Y는 여전히 아, 이거는 안 변하고 이거는 다 끝났지? Y가 82 이상 120, 120 사이야? 아, 이거 넘어가도 되지, 이거는? Z로 바꿔서 계산해주면 답 나오겠습니다. 어려운 문제 어떻게 나올지 알겠지? 확률 변수가 여러 개 나오는 것 뿐입니다, 그냥. 세 개까지는 잘 안 나오고, 보통 이렇게 두 개를 구분할 수 있는지 많이 물어봅니다. 자, 그 다음 18번으로 가자. 주머니 속에 1이 1개, 3이 n개, 5가 n개 들어있다. 자, 이때 이와 같은 시행을 두 번 반복하여 얻은 두 개의 수의 평균을 x바라고 하자. 자, 그리고 100번 반복하여 얻은 100개의 수의 평균을 y바라고 하자. 이때 px바가 3인 거 먼저 식으로 써야겠네. px바가 3인 거. x바가 3이 되려면 일단은 우리가 x바를 다룰 때 항상 먼저 써놓는 게 있습니다. x바의 분포 구하기 쉬움 어려움? 어렵다고 했었지. 평균을 다 따로 이제 확률 변수로 정해야 되니까. 따라서 xp표가 먼저입니다. 이때 공에 적힌 수의 평균이니까 그냥 공에 적힌 수를 x로 잡으면 되겠네. 공에 적힌 수는 1, 3, 5. 1 나올 확률 얼마? 어, 그치. 이 전체 공의 개수 2n 플러스 1분의 1, 2n 플러스 1분의 n, 2n 플러스 1분의 n. 그럼 첫 번째 px바가 3일 확률은 두 개로 나눌게. 기억.
두 개 뽑았다고 했지. 3, 3. 니은 1, 5랑 5, 1. 이렇게 두 개는 합쳐주고. 그럼 3, 3 나올 확률 2n 플러스 1분의 n의 제곱. 이거는 저기 2n 플러스 1분의 1 곱하기 n이니까 이거 제곱분의 n인데 곱하기 2 위아래 해가지고. 둘이 더해주면 얼마다? 둘이 더해준 게 저기 27분의 8이 돼서 n값이 나오겠다. 여기까지 괜찮니? 1번 나왔고. 그럼 이 y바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 이 y바는 어차피 뭐랑 같아? 모평균과 같은 거 아니야? 그렇지. 그냥 XP표 구해서 그걸로 평균 구해주면 끝나겠다. 그래서 바가 나왔을 때 그 분포를 다루기가 힘들기 때문에 항상 XP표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 19번으로 가자. 자, 어느 회사에서 생산하는 음료수 한 병에 들어있는 칼슘 함유량이 정규 분포를 따른다. 아무래도 이게 X인가 봐, 칼슘량이. 이 회사에서 생산한 음료수 144병을 이미 추출하여 표본 나왔고, 얘네가 표본. 칼슘 함유량을 측정한 결과 평균이 13.57. 태연이 평균 기호로 13.57은 기호로 얘가 X바입니다. 뽑아서 평균 구했더니 13.57이 나왔고, 여기서 구한 표준 편차는 시그마 X바입니까? 모 표준 편차입니까? 표본 표준 편차입니까? 표본을 이용해서 표준 편차 구한 거니까 표본 표준 편차고, 그치? 그냥 모 표준 편차와 같다고 본다. 자, 이때 이 회사에서 생산한 음료수 한 병에 들어있는 칼슘 양의 평균을 뭐라고 하냐? 이게 모평균입니다. 144병 중에가 아니라 이 회사에서 생산한 음료수라고 했잖아. 모집단의 그 칼슘 양의 평균이 2x가 되고 요거를 99%로 추정을 하시오. 자, X바 나왔고, 이건 그냥 공식 문제네, 그냥. <laughs> 곱하기 Z값 2.58 곱하기 루트 n 12분의 시그마. 요거는 뭐 식만 쓰고 넘어갑시다. 13.57 플러스 2.58 곱하기 12분의 시그마. 정수 구할 수 있지? 미지수가 없어가지고. 요거는 상문제라기 하기보다는 그냥 공식 쓰는 문제입니다. 기본 예제. 자, 그 다음 20번.
자, 어느 임업연구소의 A, B 두 연구원이 소나무 군락지의 소나무들의 생장 상태를 알아보기 위하여, 아, 연구원이 두 명이네. 100그루의 소나무. 100그루의 소나무는 모집단인가 표본인가? 아니야. 여기 모집단이야, 지금. 100그루를 뽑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100그루의 소나무를 두 연구원이 각각 A그루, B그루로 나눠서 조사하기로 했대. 그럼 A 연구원은 100그루를 다 조사한 건가? 일부분을 뽑았지? 그치? 표본이래. 그럼 표본이 몇 개인가 된 거야, 지금? 표본이 두 개라는 뜻입니다. 표본이 두 개. 자, 그랬더니 위에 표와 같이 표준 편차가 좀 다르게 나왔다. 자, 이때 A, B 두 연구원이 각자 95%의 신뢰도로 소나무들의 키의 평균을 추정하였더니 신뢰 구간의 길이는 또 같았다. 연구원이 두 명이기 때문에 식도 두 개로 나눠서 쓰도록 합시다. 자, 신뢰 구간의 길이를 바로 쓸게. 2 곱하기 95% 밑에 1.96. 몇 개 뽑았대? A 연구원은? A개 뽑았고, 시그마는 3으로 갖고, 이게 신뢰 구간의 길이. B 연구는 2 곱하기 1.96 곱하기 루트 B분의 4가 되겠다. 그래서 길이 구했고 길이가 같았대. 이때 절대값 A-B 구하래. 길이가 같다. 이것만 가지고 되나? 이거 안 했다. A 플러스 B가 얼마요? 100. 그리고 둘이 같다 하면 식 나와서 뭐 연립하면 끝나는 거야. 뭐 연립은 그렇게 어렵지 않지? 여기 약분되고 X자로 곱해주면은 4루트 A는 3루트 B 양변 제곱해주고 요놈 대입을 딱 해주면은 뭐 A, B 다 나와서 끝나겠다. 연립하면 되니까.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너네 할 거는 요거 한 번 더 풀어보는 겁니다. 수특하는 거보다 요거 하나 하고 수특으로 가는 게 오히려 더 빨라. 하나 더 한다고 더 느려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잘 풀도록 하시고, 그 다음 시간에는 수특 혹시 못 푼 거 있으면 전부 좀 마무리 좀 해와라. 그리고 시간 남으면은 내가 프린트 준비해 놓은 거 수특 변형 문제 좀 할 테니까 수특 공부 좀 해와.
근데 저희는 레벨 3가
아, 그래도 해야 돼. 조건부 확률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 레벨 3는 좀 많이 어렵거든? 근데 나머지는 그래도 그냥 하는 게 학교 시험에도 더 좋을 것 같아. 문제가 레벨 2랑 큰 차이 없어. 음.